패션 애호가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모델링의 세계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는 조지아 태생의 멋진 모델, Kaylee Killion의 활기찬 세계로 뛰어들 준비를 하세요. 오늘은 1996년 3월 11일에 태어난 이 비키니 차림의 다이너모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. 케일리는 단순한 bikini model이 아니라 스타일과 매력에 살아있는 캔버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까요. 고향 조지아에서 전 세계 캐트워크에 이르기까지 이 패션 센세이션은 패션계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평범한 모델이 아니라 비키니의 화려함과 하이패션의 향연이 펼쳐지는 케일리의 인스타그램은 시각적 향연입니다. 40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보유한 그녀는 단순한 모델이 아니라 스크롤을 할 때마다 시선을 사로잡는 디지털 인플루언서입니다. 하지만 잠깐만요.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케일리는 단순히 멋진 포즈만 취하는 것이 아니라 입이 떡 벌어지게 만드는 순자산으로 재테크 게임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. 그녀는 단순한 bikini model이 아니라 금융계의 거물입니다. 그리고 2020년에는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 반전으로 자신의 성인 잡지 Fling을 론칭했습니다. 게임의 재정의에 대해 이야기해보세요. 이 physician은 단순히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 패셔니스타 여러분, 벨트 매세요. 런웨이를 자신의 놀이터로 만들고 재정을 정복하고 디지털 제국을 받아들인 조지아 소녀 Kaylee Killion의 특종을 소개합니다. 이 멋진 스토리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을 눌러 이 멋진 여정을 계속 이어가세요. 다음 시간까지 시크함을 유지하며 트렌드를 선도하고 이 패션 카니발을 계속 이어나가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Trendsetter 여러분.